무한의 계단을 할 거예요. 자, 오늘은 이거 받았어요. 갈게요. 602나 돼? 저한테 600이면 아주 많은 거예요. 천천히 합시다. 컴퓨터로는 600 쉽게 갈 수 있죠. 하지만 이건 모바일이기에 600을 가기 참 힘들어요. 제가 아는 친구는 어떻게 2600을 갔을까요? 그 작은 폰으로 댓글로 알려주세요. 좀 속도를 올려볼까? 651이나 갔네요. 1657이나 갔네요. 엥? 누가 1657 가져온 거지? 대박이네요. 와우. 와, 그래도 미션 성공했네요. 저의 루비를 보세요. 저 뽑기도 개방했습니다. 가자. 마지막 뽑기. 다 골드. 다 골드야? 다 골드? 자, 춥니? 가볼게요. 그냥 한번 볼게요. 저 하나 실적은 935까지 가서 오늘은 400원짜리만 갈게요. 또 많이 가려면 힘드니까. 이 정도. 946 실화야? 한 번은 꼬마 눈사람 2등으로 많이 갔네요. 까짓 거 천천히 가죠.
왜 딱 300 싫어해요? 커스텀 300 걸고 무슨거 아. 이번엔 복서로 가볼게요. 복서만 혼자 1000이 넘네요. 뽑았는데 이 셀람도 잘 되네요. 해적이 3등.
복스가 왜 이렇게 빨랐나? 아깝네요. 아깝네요. 완전 대박이네요. 그러면은 무한의 계단 영상은 한 번 더 하도록, 언젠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 바이.